안녕하세요. 부자토끼입니다. 한 번에 상가와 주택을 모두 소유할 수 있는 건물인데요. 연식도 이천이십일 년식으로 그냥 새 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소는 서울시 광진구 능동 이백삼십구 다시 이십, 오 호선과 칠 호선이 지나는 더블 역세권인 군자역 인근에 있습니다. 토지 면적 이십칠 점 팔구 평으로 큰 편은 아니지만 건물 면적이 오십사 점 팔이 평으로 아주 꽉꽉 채워서 알차게도 지었습니다. 감정평가 십일억 구천에 시작하여 일 회 유찰된 구억 오천팔만 칠천 원에 시작하며 매각 기일은 삼월 이십오일입니다. 해당 정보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앞으로도 좋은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경매 물건의 입지 한번 보겠습니다. 군자역에서 약 도보 칠에서 팔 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으며 역 반경 사백 미터 내에 위치해 있는 역세권 근린주택입니다. 건축물 현황을 보시면 지층과 일 층은 근린시설로 사용 중이며 이 층은 다가구 원룸이 두 개 있습니다. 방 한 개와 화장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임차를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삼 층은 다가구 한 가구 있으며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로 여기에도 임차인이 거주 중입니다. 탑층은 창고 일 점 삼육 평과 복층 구조로 오 점 사일 평, 시멘트 판넬 구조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토지 위치는 남서측으로 육 미터 도로를 끼고 동측으로도 이 미터, 차가 지나다닐 수 있는 도로를 끼고 있습니다. 세로 각지에 해당하네요. 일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용적률이 백 퍼센트인데 경매물건 토지가 이십칠 점 팔구 평이니 건물이 약 오십사 평으로 잘 건축한 모습입니다. 이 물건 말이죠. 경매 물건으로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매매 시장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 집주인이 십오억 오천에 이 건물을 내놨습니다. 어이구, 소유자분 욕심이 너무 과하세요. 지금 경매로 나왔는데 안 팔릴 것 같습니다. 등기부 파악해 보겠습니다. 주택은 토지와 건물 등기가 별도이기 때문에 둘 다 확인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건물부터 볼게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구일 근저당권 민물장어 양식 수산업 협동조합의 칠억 이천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겠습니다. 그 밑에 가압류들은 후순위로 모두 소멸되는 깨끗한 물건입니다. 토지 등기도 보겠습니다. 동일하게 민물장어 양식 수산업 협동조합이나 날짜가 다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이일로 건물보다 옛날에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말소기준 권리일자가 되겠습니다.
밑에 가압류는 모두 소멸함으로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토지 시세도 한번 파악해 봐야겠죠? 제가 부동산에 연락해서 알아봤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예, 예.
네, 그 군자역에서 한 오백 미터 정도?
예.
일종 일반 오래된 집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사는데 혹시 토지 평당 가격이 얼마 정도 생각을 해야 될까요?
평당 한 만 삼천, 삼천오백, 한 육 미터 도로면은 삼천오백 정도는 생각해야죠.
아, 육 미터 도로 정도면 삼천오백은 생각을 해야 되나요?
예, 예.
그거보다 더 싸게는 좀 어렵고요.
그렇죠.
육 미터 도로를 접한 토지는 평당 삼천오백은 생각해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고 소형 평수는 매물이 없다고 합니다. 기본 오십 평대 주택 말고는 매물이 없는 거죠. 자세한 건 임장을 가셔서 부동산 방문을 통해서 더 세세하게 알아보셔야겠지만 평당 삼천오백으로 쳐서 계산을 해봐도 토지 가치만 구억 칠천 돈 정도입니다. 이 물건의 시작가가 구억 오천이니 건물값은 없는 거라고 봐야 될 정도입니다. 임대차를 놓을 거기 때문에 임차 시세도 중요하겠죠. 요즘 전세 사기 문제로 전세 세팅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이 물건 또한 임차인들이 거의 전세로 들어왔는데요. 지금 대항력이 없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참으로 안타까울 뿐입니다. 부동산의 사 년 안쪽의 신축 원룸 매물이 거의 전무합니다. 십구 년식 다가구 삼 층 원룸이 월세 삼천에 육십오 매물이 있어요. 월세는 육십 정도 이상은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투룸의 경우에는 오천에 백사십에 매물이 있습니다. 잘 맞추신다면 임차로만 월 삼백 이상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 층의 법인은 명도를 한 뒤에 다시 세팅을 하시고 지하 법인은 임차를 연장할지 협의를 통해 다시 세팅을 하시거나 그대로 끌고 가시면 좋은 물건이 될 것 같습니다. 토지 위치도 좋고 월세도 받으면서 땅의 가치 상승을 노려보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정말 제일 중요한 임차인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임차인이 다섯 명이 있는데요. 삼백일 호 박씨를 제외한 두 분은 대항력이 없습니다. 지하에 임차 중인 법인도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인수할 내용은 없습니다. 일 층에 주식회사 투엑스투 코리아가 일억 이천이라는 금액으로 대항력이 있는 상태인데요. 보증금 금액이 큰 편이라 제대로 알아봐야겠죠. 그러기 위해 제가 매각물건 명세서를 데리고 왔습니다. 주택 물건은 토지와 건물 등기가 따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임차인의 권리의 경우에는 건물에 있는 거기 때문에 건물의 말소 기준 권리로 대항력 유무를 따지시면 됩니다. 삼억 칠천의 어마무시한 보증금을 보유하신 삼백일 호 박씨는 다행히 배당을 받게 되기 때문에 낙찰자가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문제는 일 층 법인인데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법인의 보증금 인수 여부가 이 물건의 가장 중요한 핵심 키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문제를 풀어내기 위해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알아야 합니다. 법 내용을 보면 영리 목적으로 설립된 법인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영업을 하고 있다면 상가 건물 임대보호법상의 상가 임차인으로 간주하여 보호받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확정일자까지 받게 되면 경공매로 넘어가도 후순위 권리자보다 우선할 권리도 준다고 법에 명시되어 있네요. 주식회사 투엑스투 코리아의 대표는 박흥땡 씨입니다. 근데 이 물건 건물의 소유자도 같은 박흥땡 씨입니다. 그럼 채무자이자 소유자의 건물에 법인이 들어와 있는데 그 법인의 대표가 채무자라는 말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대항력이 어떻게 될까요? 일 층의 법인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에 있고 상가 임대차 계약상 사업자 등록과 인도를 마친 경우에는 그 다음 날부터 대항력이 발생합니다. 원칙적으로는 이 주식회사가 사업자 등록일은 있지만 법원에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낙찰자는 주식회사의 보증금 일억 이천만 원을 물어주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소유자 및 채무자가 임차한 법인의 대표일 경우에는 법인의 대항력을 인정받기 어렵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애초에 자기 회사가 자기 건물에 들어간 거라서 임대차 계약서가 없을 확률이 높고 그래서 배당 요구를 할 증거물도 없기 때문에 배당 요구를 하지 않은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지금까지 실무 쪽에서는 대항력을 인정해주지 않는 것으로 하고 있으나 만약에 실제로 소유자와 임차 법인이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을 했고 보증금과 임차료를 어떻게 주고받았는지에 대해서 이 채무자인 박 씨가 입증을 할 수 있게 된다면 낙찰자가 물어줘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면밀히 살펴서 입찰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입찰 준비 이공이삼 타경 오공팔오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입니다. 아마 아닐 확률이 높긴 하지만 짐작으로 입찰을 하기에는 위험성이 큰 금액이니까요. 일 층에 있는 법인이 실제로 대표인 채무자 이름으로 임대차 계약을 하고 보증금과 월세 입금을 했는지 면밀하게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등기상의 소유자 주소에 방문을 해서 접촉을 시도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분들의 경우에는 보증금을 전액 날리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경매인으로서 이분들의 보증금을 다 물어줄 수는 없겠지만 도의적으로 넉넉한 이사비를 감안하여 입찰가를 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건물의 임차는 입지가 괜찮기 때문에 맞추기 어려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임장 및 부동산 탐방을 통해 적정 임차 시세를 조사하고 대출 및 이자 감당이 가능한지 본인이 스스로 자금력을 체크하세요.
일 층 근린시설 명도 후에 세팅을 하게 될 경우 월세 수입이 충분히 생길 수 있고 토지 투자용으로도 좋고 다가구 삼 호실 임차만으로도 이자는 거의 충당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매력적이지만 확인해야 할 부분이 있으니까 꼭 신중한 검토 후에 입찰 계획을 세우세요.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